네, 그러면 정말 서민갑부, 작은 부자들에 대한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뭐 종편 방송에서 우리 서민갑부라고 하는 이런 타이틀 가지고 방송하는 거 여러분 아마 시청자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 서민갑부로 소개되는 그런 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이런 가게를 운영한다든지 장사를 한다든지 그래서 정말 밑바닥부터 이렇게 쭉 시작을 해서 사업도 살리고 그걸 통해서 뭐 부동산 매입도 하고 건물도 사고 해서 10억, 20억 뭐 이런 부자가 된 그런 사례들을 쭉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의 로망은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현재 이런 장사를 하고 계신 분들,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그런 사업을 활성화시켜서 하나하나 부를 축적해 가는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정통 방식의 부자가 되는, 작은 부자가 되는 방법일 겁니다. 자, 여러분이 뭐 그런 상황에 있다든지 앞으로 뭐 샐러리맨이나 퇴직을 눈앞에 두신 분들도 뭐 그런 방식으로 재산을 모아가는 그런 방법도 가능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 비전꿈대학 TV가 앞으로 재테크 부자학 시청자를 위해서 어떤 방향에서 이 방송을 해갈 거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말씀을 본격적으로 드리기 전에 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떤 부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어떤 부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그리고 재테크 부자학 목표를 나름대로 어떻게 정하시겠습니까? 자, 이런 여러분이 이제 부자가 되고 싶은 그런 열망, 욕구 이런 부분은 아마 대부분이 다 가지고 계실 텐데 정말 열심히만 한다 그래서 절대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따라서 부자가 되는데도 공식도 있고 제가 만든 성공과 부의 법칙 S는 DNA라고 하는 이런 부자 공식이 있는데 이건 이제 다음 동영상에서 제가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부자가 되는데도 그런 원칙, 공식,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정해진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부자가 절대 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 비전꿈대학 TV에서는 정말 그 정통 부자가 되는 방법 이런 부분을 앞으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비전꿈대학 TV에서 이 방송하는 재테크 부자 시리즈의 방향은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최소한 중간 정도는 가야 되지 않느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중산층 목표를 향해서 이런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중산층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를 들면 우리가 3만 불 시대다라고 하면 3만 불 같으면 아마 대충 이렇게 보면 아마 연봉 3,500, 4,000 이 정도가 3만 불 시대에 우리나라 전체의 어떤 국민소득 기준으로 따졌을 때 1인당 소득이 3만 불이다라고 하면 최소한 그 정도는 좀 되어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부부다라고 하면 그렇게 하면 한 7천만 원 내외 이런 정도의 수입은 가지고 있어야 중산층이 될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방향은 최소한 중산층이 되는 방법들을 앞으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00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100세 시대에 자녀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정말 경제적인 자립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돈 걱정 어느 정도 안 하는 그런 수준의 부자, 그야말로 자유경제 실현을 위한 부자, 그런 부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런 방향을 가지고 방송을 계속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가 참 중요한 부분인데 신한국형 부의 추월차선을 제시를 해서 정말 새로운 부자의 기회를 만드는 것. 이 부분은 참 중요한 개념입니다. 최근에 그 미국에서 번역된 책, 우리나라에도 번역되었고 언젠가 저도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만 부의 추월차선이라고 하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도 그 책을 읽어봤더니 그건 이제 미국 상황에 맞는 그런 내용이 주였습니다. 거기에 핵심은 뭐냐면 부자가 되기 위해서 사업을 해서 부자가 되기 위한 하나의 지름길은 사업을 하는 거다. 사업을 해서 사업을 통해서 일단 창업을 해서 성공해서 성공한 그런 기업을 팔아서 뭔가 재원을 마련해서 정말 더 큰 부자가 되는 그런 어떤 방법론을 얘기하고 있는 책이 바로 부의 추월차선입니다. 자, 그런데 그걸 우리나라에 적용하면 맞지 않지 않습니까? 창업에서 실패하는 율이 7, 80%가 되는데 그 7, 80% 실패하는 그런 시장에서 사업을 통해서 부자가 되라라고 하는 것은 뭔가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의 과거에 부의 추월차선으로 통했던 부분이 바로 부동산 재테크였습니다. 아파트만 사면 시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몇백만 원, 경우에 따라서 몇천만 원 이렇게 쭉 올라가던 시절이니까 샐러리맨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아파트를 사서 부업 형태로 아파트를 사서 뭔가 가지고 있으면 내가 사는 아파트뿐만이 아니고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아파트를 사면 그걸 전세 안고 이렇게 사면 부동산 값이 계속 오르던 시절은 그렇게 부동산 재테크만 하더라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길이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 시대에는 그런 경우가 점차 점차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부자가 되는 것 점차 점차 맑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도 통하는 방법이긴 합니다만 위치라든지 이런 포인트를 가지고 수익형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아파트, 주거형 월세 이런 아파트 투자를 통해서 부자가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만 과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신한국형 부의 초월 차선은 뭐냐? 우리 현실적인 얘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비전꿈대학 TV에서 하는 재테크 부자학 시리즈에서는 세 번째 방향으로 새로운 한국형 부의 추월 차선 이런 것들을 뭔가 개발을 해서 그런 방향을 제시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부자의 길을 안내하는 그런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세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비전꿈대학 TV에서 하는 재테크 부자학의 방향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 책을 통해서도 부자가 되는 방법을 좀 안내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다음 쪽, 이런 책, 부자학에 대한 책을 소개할 텐데, 이런 책은 여러 어떤 방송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비전꿈대학 TV에서 소개하는 방식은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면, 자, 정말 지하철에서 이 스마트폰 문화에 젖어 있다 보니까 독서를 안 합니다. 자, 그래서 비전꿈대학이 독서 일천 운동을 전개하면서 독서 클럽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런 독서는 자기개발과 관련된 독서도 있지만 이런 부자학, 재테크와 관련되는 그런 도서들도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재테크 부자학 시리즈에서는 재테크 부자학과 관련된 이런 책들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걸 단순하게 소개하는 게 아니고 미리 제가 오늘 예고를 지금 드리는 것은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법, 이거 미국에서 쓴 책을 번역한 책인데, 어떻게 보면 이 제목만 보면 여러분도 가장 빨리 좀 부자가 되고 싶은 욕구가 아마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이제 이 독서 클럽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을 미리 좀 이렇게 예고하는 것은 여러분도 한번 미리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이런 댓글을 통해서 이 책에서 궁금한 사항을 질문하고 댓글로 질문해주면 그런 내용을 모아서 같이 한번 고민도 해보고 그 다음에 생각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토론도 하고 정말 상담도 하고 애로사항도 나누는 그런 어떤 독서 클럽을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 책을 통해 책을 읽어본 다음에 일종의 독후감을 공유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책에서 본인이 느낀 점, 또 궁금했던 점, 정말로 그런 어떤 이 책의 저자가 전달하려고 하는 핵심 내용은 뭐냐. 그리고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 실천해야 될 사항들은 뭐냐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댓글 질문에 나오는 그런 부분을 모아서 서로 공감대 형성하는 일종의 공유 독서 클럽을 운영하려고 합니다.